장전제일교회 예꼬들 안녕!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온 친구들 멋있어요. 자, 우리 이제 예쁘게 기도하고 찬양 시작해 볼게요. 기도손 하고 기도는 또 꼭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어제보다 오늘 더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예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너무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아요. 자, 우리 첫 번째 찬양은 축복의 선물 찬양해 볼게요. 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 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는 하나님의 축복. 한 번 더. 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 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 찰칵. 좋아요. 우리 이번에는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에요 라고 고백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예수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너무 좋아요.
자, 우리 이제는 예쁘게 무릎 꿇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해 볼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샬롬, 사랑하는 우리 예꼬들, 오늘은 우리 예꼬들과 함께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어요. 우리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지 못한 우리 예꼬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 드리는데요. 하루빨리 어, 코로나가 끝나고 함께 예배 드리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마음을 모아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쁜 주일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반해 동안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늘 우리의 필요할 바들을 채워주셔서 지금까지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에 더욱더 감사하며 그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을 기뻐하며 예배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드리는 우리 자리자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 찾아와 주십시오. 찬양 가운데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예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심어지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꼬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우리 따라 읽도록 해요. 약속의 말씀을 읽고 지켜야 해요. 약속의 말씀을 읽고 지켜야 해요. 오늘 우리가 나눌 본문 말씀 큰 소리로 우리 예꼬들 읽도록 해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상반절 말씀.
아멘. 예꼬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향하여서 열심히 가고 있어요. 그런데 예꼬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향하여서 가고 있는데 그 가운데 누구의 말을 따라서, 누구의 말씀을 따라서 지도하에서 가고 있을까요? 맞아요. 바로 모세를 따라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가고 있어요. 그런데 예꼬들, 이제 모세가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제 모세 다음으로 한 지도자를 세워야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누구를 지도자로 세우셨을까요? 우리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해요.
여호수아야, 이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 지도자로 너를 세울 것이다.
하나님은 모세 다음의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셨어요. 하지만 여호수아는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가득했어요.
내가 모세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잘 이끌 수 있을까? 난 부족한 게 많은데 하나님이 나와도 함께해 주실까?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 내가 줄 땅으로 가거라. 내가 약속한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거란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도 않겠다. 그러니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여라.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에게 정말 큰 힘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꼭 기억하고 지켜야 할 말씀도 주셨어요.
여호수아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꼭 기억해야 할 일이 있단다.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여라. 그 약속의 말씀을 밤낮으로 읽고 그 말씀대로 다 지키며 살아라. 그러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잘 될 것이다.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겠습니다. 전 이제 두렵지 않아요. 하나님이 함께하시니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강하고 담대해졌어요.
예꼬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용기와 힘이 생겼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게 함께 하시는 그 사실을 통하여서 두렵지 않았어요. 예꼬들, 어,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씩씩하게 용기 있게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우리 다음 주에 함께 마, 말씀을 나누도록 해요. 예꼬들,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함께 하셨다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여호수아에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그 말씀을 해주셨어요. 전도사님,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알 수 있지요? 그 약속을 어떻게 알 수 있죠? 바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허락해 주신 것, 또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신 것이 바로 성경 말씀이에요. 전도사님, 저는 글을 읽지 못하는데요. 방법이 있어요. 우리 예꼬들 어, 성경 말씀을 우리 읽어주는 성경 통독 녹음이 어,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 어, 엄마 아빠를 통해서 들을 수가 있어요. 우리 예꼬들이 하루에 한 절이라도 좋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읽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시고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를 우리 예꼬들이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읽고 또 말씀을 들을 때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꼭 경험하는 우리 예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꼬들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는 전도사님과 우리 예꼬들이 되도록 해요. 그리고 그 말씀을 꼭 지켜 행하는 것. 여호수아가 그 말씀을 지키겠다고 결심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 말씀을 꼭 지켜 행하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꼬들, 어, 그리고 우리가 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한 주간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한 주간이 되도록 해요. 우리 그 마음을 담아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어, 두렵고 떨렸던 여호수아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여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지켜 행하며 내가 너와 늘 함께하고 너의 가는 길을 형통하게 하리라고 약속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이 저의 말씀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또 나의 가는 길을 인도하시는 그 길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예꼬들과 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주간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더 알고 더 깊이 깨달아 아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읽고 또 듣는 우리 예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말씀을 지켜 행하며 순종하는 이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꼬들, 오늘 우리 어, 가정에서 예배드린 우리 예꼬들을 칭찬해 축복합니다. 예꼬들, 우리 가정에서 오늘 예배드린 예꼬들도 하루빨리 어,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고 싶어, 예배드리고 싶어요. 오늘 보고 싶었던 친구들도 만나고 선생님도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았어요. 우리 예꼬들도 그 행복을 함께 느꼈으면 좋겠어요. 우리 어, 하루빨리 다 함께 만나는 날을 또 기대하면서 한 주간도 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서 또는 각자의 가정의 그 예배의 자리에서 만나도록 해요. 예꼬들 사랑해요.